문제 삼십칠 번 민법 제백삼 조 소정의 반사회질서 법률행위에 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옳지 않는 것은? 지문 일 번 상대방에게 알려진 법률행위의 동기가 반사회 질서적인 경우에도 민법 제백삼 조에 의하여 무효로 되는 반사회 질서의 법률행위에 포함된다. 민법 제백삼 조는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법률행위는 무효로 한다 라고 규정하여 법문은 법률행위의 내용이 반사회적일 것을 요하지만 우리 판례는 민법 제백삼 조에 의하여 무효로 되는 법률행위는 법률행위의 내용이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되는 경우뿐만 아니라 그 내용 자체는 반사회 질서적인 것이 아니라고 하여도 법률적으로 이를 강제하거나 법률행위에 반사회 질서적인 조건 또는 금전적인 대가가 결부됨으로써 반사회 질서적 성질을 띠게 되는 경우 및 표시되거나 상대방에게 알려진 법률행위의 동기가 반사회 질서적인 경우를 포함한다 라고 판시하여 제백삼 조 법문에 의한 법률행위의 내용이 사회 질서에 위반되는 경우뿐만 아니라 반사회 질서적인 조건 또는 금전적인 대가가 결부됨으로써 반사회 질서적 성질을 띠게 되는 경우와 상대방에게 알려진 법률행위의 동기가 반사회 질서적인 경우도 포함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문 일 번은 옳은 지문이 되겠습니다. 다음, 행정기관에 진정서를 제출하여 상대방을 궁지에 빠뜨린 다음 이를 취하하는 것을 조건으로 거액의 급부를 제공받기로 한 약정은 민법 제백삼 조의 반사회 질서 행위에 해당하여 무효이다. 옳은 지문이죠. 행정기관에 진정서를 제출하여 상대방을 궁지에 빠뜨린 다음 이를 취하하는 것을 조건으로 거액의 급부를 제공받기로 한 약정은 민법 제백삼 조의 반사회 질서 행위에 해당하여 무효가 된다는 판례가 되겠습니다. 다음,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부동산의 허위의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격려하는 행위는 민법 제백삼 조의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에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법률행위로 볼 수 없다. 지문 삼 번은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부동산의 허위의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격려하는 행위가 반사회 질서의 법률행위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문제된 사안에서 우리 판례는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부동산의 허위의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격려하는 행위는 민법 제백삼 조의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법률행위로 볼 수 없다 라고 판시하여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부동산의 허위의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격려하는 행위는 반사회 질서의 법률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문 삼 번은 옳은 지문이 되겠습니다. 다음, 소득세 법령의 규정에 의하여 당해 자산의 양도 당시의 기준시가가 아닌 양도자와 양수자 간에 실제로 거래한 가액을 양도가액으로 하는 경우 양도소득세의 일부를 회피할 목적으로 매매계약서에 실제로 거래한 가액보다 낮은 금액을 매매대금으로 기재하였다면 그 매매계약은 사회질서에 반하는 법률행위로서 무효가 된다. 지문 사 번은 양도소득세의 일부를 회피할 목적으로 매매계약서에 실제로 거래한 가액보다 낮은 금액을 매매대금으로 기재한 것이 사회질서에 반하는 법률행위가 되는지 그 여부가 문제된 사안에서 우리 판례는 그것만으로 그 매매계약이 사회질서에 반하는 법률행위로서 무효로 된다고 할 수는 없다고 했는데요. 판결 요지를 보겠습니다. 소득세 법령의 규정에 의하여 당해 자산의 양도 당시의 기준시가가 아닌 양도자와 양수자 간에 실제로 거래한 가액을 양도가액으로 하는 경우 양도소득세의 일부를 회피할 목적으로 매매계약서에 실제로 거래한 가액을 매매대금으로 기재하지 아니하고 그보다 낮은 금액을 매매대금으로 기재하였다 하여 그것만으로 그 매매계약이 사회질서에 반하는 법률행위로서 무효로 된다고 할 수는 없다 라고 판시하여 매매계약서에 실제 거래가액보다 낮은 금액을 기재한 것만으로는 사회질서에 반하는 법률행위가 아니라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문 사 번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다음 지문 오 번 영리를 목적으로 윤락행위를 하도록 권유, 유인, 알선 또는 강요하거나 이에 협력하는 것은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되므로 그러한 행위를 하는 자가 영업상 관계에 있는 윤락행위를 하는 자에 대하여 가지는 채권은 계약의 형식에 관계없이 무효이다. 옳은 지문입니다. 영리를 목적으로 윤락행위를 하도록 권유, 유인, 알선 또는 강요하거나 이에 협력하는 것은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되므로 그러한 행위를 하는 자가 영업상 관계에 있는 윤락행위를 하는 자에 대하여 가지는 채권은 계약의 형식에 관계없이 무효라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문 오 번은 옳은 지문이고 문제 삼십칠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